도트 애니 핀구피 R0CC0님 감사합니다.
꽃배핀지 꽃배핀지 꽃배.
뭐야 이거?
I watch you.
뭐야 이거?
Just watch you.
꽃배핀지.
뭐라는 거야? 와, 이거 뭐야?
꽃배핀지.
매니저 정리하세요. 우와. 무릎 꿇으세요. 에이, 좀 맞아야 정신 차리지.
이런 날 경멸해줘. 아야. 아해. 너무 좋아.
<laughs> 10점. <laughs> 우와.
꽃대핀지. 아.
와, 이거 뭐야? 헐, 엄청 잘 만들었어요. 이거 뭐야? 다시 보자.
꽃배핀지 꽃배핀지 꽃배.
I watch you. Just watch you.
진짜 대박. 맞지요.
꽃배핀지.
뭐라는 거야?
꽃배핀지.
매니저 정리하세요. 무릎 꿇으세요. 에이, 좀 맞아야 정신 차리지.
이런 날 경멸해줘. 아야. 아해. 너무 좋아.
<laughs> 경매받고 좋아하는 거 뭐냐고. 와, 진짜 잘 만들었다.
꽃대핀지. 아.
<laughs>
1개월.
꽃대핀지.
여금님 구독 감사합니다. 땡. 매니저. 와, 진짜 잘 만들었어요.